지난 주말 유럽에서는 포르투갈과 루마니아, 폴란드 세 나라가 각각 대선과 총선을 치러 이른바 슈퍼 선데이로 주목받았습니다. 친유럽 성향 후보들이 잇따라 승리해 유럽연합은 한숨을 돌릴 수 있게 됐는데 극우의 약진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윤서영 월드리포터입니다.
루마니아 대통령 선거 결선 투표에서 친유럽 성향의 니쿠쇼르 단 부쿠레슈티 시장이 승리했습니다. 지난 사 일 치러졌던 일 차 투표에서는 극우 성향의 제오르제 시미온 결속동맹 대표가 일 위였지만 결선 투표에서 극적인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A societății românești impresionantă, o forță a societății. E victoria mii și mii de oameni care au făcut campanie zilele astea, care au crezut că România poate să se schimbe în direcția corectă.
폴란드도 대선 일 차 투표에서 친유럽 성향의 라파우 트샤스코프스키 바르샤바 시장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Zajmę się bardzo ciężką pracą i gwarantuję wam ustawę.
트샤스코프스키 후보는 연정의 핵심 인사로 이유와의 관계 개선, 사법개혁 등을 약속했습니다. 트샤스코프스키 후보가 결선 투표에서도 우파 민족주의 성향의 카롤 나브로츠키를 꺾고 최종 승리를 거둔다면 도널드 투스크 총리가 이끄는 연정의 국정 운영에 힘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Ja gwarantuję spokojną rozmowę, gwarantuję współpracę z rządem, bo dzisiaj naprawdę w tych trudnych czasach potrzebna nam jest współpraca. Potrzebne nam jest to, żebyśmy w kraju mieli spokój. I nie dajcie się zwieść.
포르투갈은 조기 총선을 치렀는데 루이스 몬테네그로 총리가 이끄는 중도 우파 민주동맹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만 과반 확보는 실패해 또다시 소수 정부가 출범하면서 정치적 안정을 기대하기 힘들게 됐습니다.
Governo e disse que o alinhamento principal da ação do Governo.
이번 총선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극우 포퓰리즘 정당 세가의 약진입니다. 세가는 이십이 점 육 퍼센트를 득표해 오십팔 석을 따내며 제삼 당으로 도약했습니다.
Chega varreu do mapa o Bloco de Esquerda com uma pinta que nunca se tinha visto em Portugal.
친유럽 성향의 후보들이 승리를 거뒀지만 극우 친트럼프 성향 후보들의 약진도 두드러진 상황. 우크라이나 전쟁과 경제의 불확실성 속에서 극우 정당은 더 이상 유럽 정치의 변방이 아닌 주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윤서영입니다.